갈게. 조심히 가. 가. 오빠, 저도 갈게요.
지영아. 너 오늘 잘하더라.
오빠, 저 연습 진짜 열심히 했어요. <laughs>
그러니까. 특히 솔로 할 때 완전 잘하던데?
솔로. 감동이다, 오빠. 그걸 알아봤어요?
야, 이 오빠는, 어? 항상 다 지켜보고 있어. 어? 이거 귀여운 거.
감사합니다.
그, 아, 혹시 뭐 아까 다른 파트에서 불편한 거 없었지?
아니요. 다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.
어. 너 만약에 불편한 거 있으면 오빠한테 바로 얘기해야 돼.
네?
응. 아, 혹시 잠깐 시간 괜찮니? 얘기 좀 할까?
네.
응. 지영이가 우리 교회에 온 지 얼마 안 됐잖아. 그치?
그쵸?
얘기를 좀 해주고 싶은 게 있어서.
네, 어떤 거요?
아, 오빠가 이런 얘기하는 거 좀 어색해하기도 하고 준비도 많이 했는데, 아, 뭐랄까.
네?
<laughs> 사실 오빠는 지영이 너가 진짜 진짜 귀여운 것 같아.
아, 아.
요새 오빠 머릿속에 지영이 너가 정말 많이 많이 떠올라. 기도할 때마다 떠오르고 떠오를 때마다 미안해지거든?
오빠, 근데 제,
아, 잠깐만 들어봐봐. 네가 내 옆에 앉아있을 때마다 기도 내용도 생각이 안 나고 찬양할 때마다 네 목소리만 제일 크게 들리고 그래. 오빠 원래 이런 사람 아닌 거 알잖아, 그치?
아유, 네.
응. 그래서 말인데 혹시 주일에 예배 끝나고 오빠랑 영화 보러 갈래?
주일에요?
어.
주일에 제가
아, 꼭 영화가 아니더라도 뭐 이렇게 같이 성경 이야기 나누면서 이런저런 시간을 보내면 좋을 것 같아. 오빠는 너 웃는 모습도 더 보고 싶고.
<laughs>
<laughs>
이거 웃긴 사람이었네. <laughs> 아, 그랬구나.
오빠는 좀 나름 진지하게 고백해보는 건데 어때? 괜찮겠어?
생각해 볼게요. 네.
그래. 우리가 함께하는 길엔 다 길이 있고 뜻이 있을 거야. 그러니까 언제든지 오빠한테 편하게 얘기해줘.
네, 그럴게요. <laughs> 아니요?
우리 기도할까?
저 알바 가야 돼가지고. 네. <laughs> 네.
아, 그래. 그럼 오늘은 조심히 들어가고 언제든지 오빠한테 편하게 얘기해줘.
네. 네. 어느 쪽이에요?
나 이쪽.
네, 저 이쪽이어가지고. 여보세요? 씨발, 뭐야 저거 진짜. 미친 새끼 같아. 아, 이따 만나서 얘기해줄게. 아, 짜증나. 아.